얘랑 만나서 야, 그럼 우리 반샵을 하자. <laughs> 샵인데 반이니까 반샵을 하자. 그래가지고 얘랑 이제 준비를 했어. 내가 이제 사실 그때 석현 좀 미안한 게 있지. 왜냐면 이제 그때 반샵을 하자고 해서 같이 준비를 하다가 사람들이 자꾸 혼자 해야 된다. 같이 하면 안 된다. 그러니까 이제 나는 고민이었어. 얘를 어떻게 잘 되게 하고 싶은데 내가 쥐뿔 없는데 내가 나도 이런데 얘를 어떻게 잘 되게. 그래서 그때 아, 일단 어떻게든 나라도 해보자. 그래서 너무 미안하지만 혼자서 했지. 할 말이 많네.
아, 나 진짜 이게 아니, 피해자는 아니고 반샵을 하지요. 근데 사실 저도 그때 당시 뭔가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었고 둘 다 되게 간절했던 상황이었었고 제가 기타를 못 치는데 기타를 배우래요. 그래가지고 없는 돈에 또 기타를 또 좋은 걸 샀어. 그 기타 연습도 했어.
그때 원스의 If You Want Me라는 곡이 있었어. 남자가 이제 밑에 화음을 넣고. 그래서 그런 컨셉으로 한번 해보자.
화음도 못 넣는데 화음 넣으라 그러고 기타도 못 치는데 봐봐.
기억나? 기억나? 내가 If you 하면 음 잡다가 얘가 맨날 나한테 욕 바가지로 얻어먹은 거야.
그래.
이 음치 같은 놈.
봐봐. 화음도 못 넣는데 기타도 못 치는데 그걸 두 개 같이 해야 되는 거야.
어쨌든 그때 그러고 나서 약간 좀 다시 이게 멀어진 거지. 근데 그것도 안 되더라. 아, 진짜 최악이었지. 그러니까 와.
그래, 맞아. 나도 보면서 그랬어. 야, 거봐.
쌤통이었니?
진짜 고소하고. <laughs> 내 기타 바라보면서 야, 진짜. 응?